뒷모습에 또 긴 머리에 미모의 여성분이 또 앉아 계신데 자, 오늘은 여기 어디냐면 용인시에 있는 남사고기라는 또 음식점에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먹방을 또 요청을 해주셔서 오늘은 조금 오랜만에 이런 영상은 또 처음이지만 이제 제가 좀 오늘 먹어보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먹기 위해서 제가 또 원래 항상 식단을 또 하다가 이제 좀 밴딩을 좀 진행을 했는데 여기 고기가 좀 특이하다 그래서 좀 찾아와 봤습니다. 이제 흔히 제가 또 좋아하는 이제 또 원피스에서 여러분들이 보셨을지도 모르겠지만 그 막 루피가 이제 막 음식 먹을 때 막 고기가 막 이따시만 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형식의 약간 애니와 비슷한 크기의 또 고기가 또 있다 그래서 또 한번 또 먹으러 와봤는데 일단은 들어가서 제가 어떻게 다 음식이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좀 보여드리고 오늘 또 특별히 또 게스트를 또 모셨습니다. 또 음식은 혼자 먹으면 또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게스트는 일단 들어가서 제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 보시죠. 뒷모습에 또 긴 머리에 미모의 여성분이 또 앉아 계신데 벌써 이미 뒷모습 보고 눈치채신 분들은 채셨겠지만 말하면 안 돼. 자, 그래서 자, 이제 공개해드릴 건데 아까 말씀드린 이제 애니와 또 비슷한 고기에 또 고기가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또 애니와 또 연관이 또 있으신 우리 채널의 또 단골 손님인 한번 뒤돌아주세요. <laughs> 바로 사유리 씨입니다.
Hi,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일본 여자 사유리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이제 항상 저희 채널에 나와주셔서 또 이제 항상 높은 텐션과 좋은 또 모습 보여주셔서 오늘 사유리님에게 오늘 좋은 식사를 또 대접하기 위해서 사유리님과 함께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고기가 또 엄청 크대요.
음.
그래서 토마호크를 우리 시킬 거고, 그다음 또 뭐 좋아하는 거 있나요?
오.
일단은 이미 답정 너지만 고기를 하나 시켰으니까 여기 보면은 또 새우가 또 있어요.
<laughs> 다 좋아합니다. 오.
새우를 하나 또 시켜주고, 또 단백질을 골고루 먹는 게 좋기 때문에 그래서 라면 같은 것도 드시나요?
아. 다 먹어요.
매운 거 이런 거 괜찮죠?
예, 괜찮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면 라면이 하나 있어서 이걸 하나씩 이거를 1인 1라면 가능해요?
당연하죠. 내가 누군데.
역시 이게 보면은 여자분들이 확실히 남자분들보다 잘 먹으신 분들이 좀 많아요. 특히 이런 시합을 뛰시는 선수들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엄청난 식욕의 소유자분들이 엄청 많아서 이제 막 혹시나 이제 여자 선수분들을 만나시는 남성분들, 절대 이제 아까 약간 배려한다 그래서 조금 시키지 마시고 충분히 남도록 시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기대지 나쁘게.
그러니까 라면은 1인 1라면.
예.
그래도 이게 먹방이다 보니까 이렇게 마주보고 앉는 것보다는 한쪽으로 하는 게 그림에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여기가 자리가 6개, 3개니까 선수님이 살짝 옆으로 가고 사유리님이 옆에 앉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네네네네.
네, 일단은 음식을 주문했는데 혹시 또 아까 제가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넉넉하게 준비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그래도 어느 정도 드시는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니오후?
예. 그 흔히 말하는 이제 햄채 몇, 예. 햄버거 혹시 몇 개나 드시는지.
아무치면. 아, 근데 함버거는 저는 달콤한 거는 엄청 많이 먹을 수 있는데 함버거?
어.
함버거.
그럼 무슨 음식을 제일 좋아해? 제일 선호하는 음식? 나 이거는 거의 하루 종일 먹어도 안 배부르다.
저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몇 판?
<laughs> 케이크 한 홀.
햄케? 아, 하나 다?
예.
오, 그 느끼해서 못 먹는데.
옛날에 많이 <laughs> 달콤한 거는 여성분들이 그러지 않아요?
어, 어,
달콤한 거는 다른 위가 있어요.
케이크 한 판.
선생님은요?
케이크는 솔직히 저도 먹으면 먹죠. 먹으면 한 판 먹는데 저는 햄버거, 저는 엄청 잘 먹는 스타일은 아니고 햄버거는 이제 어느 브랜드냐에 따라 다른데
오. 응. <laughs>
빅맥으로 치면 4개, 5개?
오.
예. 근데 진짜 잘 먹는 사람은 제 주변 지인들도 많지만 막 6개, 7개, 막 10개, 10개 먹는 친구들도 있고.
와.
근데 저도 못 먹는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보다 잘 먹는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응.
네.
그러니까요. 요새 그러니까요.
근데 중요한 거는 너무 많이 드셔서 여러분들 소화불량 걸리지 않게 그래서 조심하시고.
저는 식전 샐러드.
어. 와, 감사합니다. 사라다. 사라다. すごい 젠틀맨이다. 제가 먼저. 아. 와, 감사합니다. 하이.
그래서 저는 뷔페 같은 데 가서도 단계가 있어요.
와카르.
네, 처음에 야채 먼저, 그 다음 단백질, 그 다음 탄수화물, 그 다음 마지막 디저트.
저랑. 예. 와카르. 와카르, 와카르.
제대로 원래 가면 한 진짜 한 6, 7접시는 거의 먹고 오니까.
저도 그러는데요.
네, 네.
우후.
필수, 필수.
비루스, 비루스. 특히 단백질을 많이 먹어요. 저는 뷔페. 비싸니까. <laughs> 비싸니까.
아, 근데 중요한 거는 뷔페를 가서는 그래도 되는데 결혼식장에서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결혼식장에서 민폐야. 거기서 좀 격식 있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맞다, 맞다. 그러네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가 일본어로 뭐였지?
いただきます。
아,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와,
이따가
おいしい。
신선해, 신선해.
아싸아싸. 美味しい。ソース美味しい。
오늘 아침에 먹었어요.
오늘은 많이 먹을 것 같아서 그 다르게 하고 그리고 프로테인만 먹고 왔어요.
저도 오늘 먹기 위해서 오늘 아침도 안 먹고 왔습니다.
와우.
지금 어제 밤부터 안 먹었으니까 지금 거의 약간 좀 간헐적 단식 하고 와가지고 한 14시간, 15시간 지금 공복이어서.
진짜요? 그렇구나. 아, 저는 근육을 안 많지 않으니까 안 먹으면 아, 나의 근육이 없어진다, 내 근육이 없어진다, 그거 걱정돼서 안 되거든요. 그렇게.
저는 최대한 참아요. 만약에 먹는 날은.
진짜요?
그리고 전날 뭐 오늘이 만약에 금요일이면 월요일부터 조금 흔히 말하는 이제 밴딩
와. 오. 아.
조금 먹다가 이제 이때 많이 먹고.
なるほど。
네. 그래서 오늘 좀 폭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え요. 아, 와, 새우 왔다.
오, 새우. 뭐 새우는 사오리가 <laughs> 먹으니까 내 앞으로.
<laughs> 제가 가드리겠습니다.
이거 그 버터구이인데 냄새 죽이네.
에? 와일드.
아, 근데 진짜 저거 머리 먹으면 고소해요. 네, 고소해요.
진짜요?
네.
새우가 아주 통통하니.
음. 오.
아, 이건 사오리가 먹어봐야 되는데.
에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와, 진짜 크네.
와. 몇 킬로예요, 이거?
1.9kg요.
저걸로 사례를 해도 되겠는데, 사유리? <laughs>
<laughs> 이렇게? 와, すごい.
진짜 크다.
기대돼, 기대돼. 와,
오, 풀쇼.
すごいね. 기대돼, 와. 아, 진짜 그거 감동하면 일본말로 계속 나오네. <laughs> 와.
메인 요리가 나왔어. 뭐 때문에 5분?
레스팅.
아,
아, 아, 선생님 덕분에.
원래 같았으면 그냥 바로 그냥 포크로 잡아먹고 먹어버리는데 5분을 좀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레스팅이 사실 솔직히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지만.
저도,
<laughs>
아는 척 했어요.
왜 목소리 좀.
여기 갈비살, 꽃등심, 무침, 새우살입니다.
네. 새우살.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すごいね。
우리 한 번씩 먹어볼까요?
すごいね。すごいすごいすごいすごい。
일단은 아까 제일 맛있다고 했던 저 새우살.
새우살.
새우살 한번, 네, 하나 집어서 가져가 보죠.
여기? 여기 맞아요? 여기 맞間違えてマジで取っちゃった。
오, 엄청 크다. 이제 안에는 약간 살짝 레어 스타일.
와.
아, 이 똑똑 떨어지는 기름 보소.
와.
딱 봐도 맛있겠다.
와. 야, 이거지?
자, 요거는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 이거를 그냥 먹는 것보다 먼저 처음에는 제가 알기로 소금 먼저 찍어 먹는 게, 네, 원조로 알고 있거든요.
오. 오, 알고 계시는 분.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와.
소금 먼저 찍으시죠.
すごいね。
레이디 퍼스트.
ありがとう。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떠십니까? 음. 음.
와, 진짜 이게 엄청 고소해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선수님이 양념갈비 좋아하신다 하셨죠?
와.
이게 기본 베이스가 양념갈비로 재워놓은 베이스여가지고.
안 그래도 뭔가 그때 얼마 전에 오하이오랑 시합 끝나고 이제 집에 와서 먹었던 그 LA 갈비의 그 약간 맛이 살짝 느껴지네요.
아, 네. 너무 부드러워요. 저는 딱딱한 줄 알았는데 너무 녹아요. 녹아요. 입속에서 녹아요. 그쵸?
이거는 뭐 와서 한번 드셔보시면
와, 그러니까 진짜 완전 부드러워요. 정말 입에 숨 놓는 순간에 우냐 때 녹아요. 우냐? <laughs> 우냐?
요리왕 비룡이 떠오르네요.
<laughs> 와, これすごい。 와, 여러분 오세요. 와, 와, 진짜 와, 美味しい。
저희가 뭐 지금 뭐 아직 한 점, 두 점밖에 안 먹었지만 음식도 맛있는데 나중에 주변 여기 와 보시면 저수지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뻥 뚫려 있어서 풍경이 뭔가 여유 있게 먹는 느낌이어서 너무 좋아요.
피디님, 피디님 주세요.
저는 진짜 저는 각오를 했습니다. 저는 다짐을 해가지고.
진짜요?
예.
진짜요? 아니야, 이거 먹고 5시간 정도 유산소 하면 돼요.
안 먹고 안 살게요.
아니요, 5시간 정도 해야죠.
<laughs> 아니.
근데 선생님이 진짜 프로가 되는 것도 완전 빠르지 않았었어요? 시작해서 4년? 4?
근데 이게 아예 만약에 제가 뭐 어렸을 때부터 뭐 미술을 하거나 이랬었으면 더 오래 걸렸을 것 같은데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해왔었고 막 뭐 학교 다닐 때 뭐 체대 입시도 하고 이제 네, 20살 때도 이제 성인 되자마자 뭐 연습생 생활도 했었고 트레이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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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운동 잘하시는 분이었구나.
근데 뭐 군대 가서도 이제 뭐 많이 무거운 거 드는 이런 보직이었어가지고 포병이었어가지고 막 그때도 무거운 거 들고 이제 거기에서도 이제 운동을 계속 했었고 웨이트를.
아, 아,
그래서 이제 좀 그런 게 기반이 돼 있는 사람과 아예 없던 사람이 시작하는 건 아예 하늘과 땅 차이라 이제 그런 게 또 그래서 엘리트 체육을 하셨던 분들이 금방 좋아져요.
음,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제 뭐 아들이나 딸을 낳으면 무조건 운동은 필수로.
그렇구나. 오,
응. 아무리 공부를 해도 뭐 음악을 해도 운동은 꼭.
예, 네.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옆에 와주시면.
와, 라면이다.
감사합니다.
시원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또 이 숙주가 또 올라와 주셔서 시원할 것 같습니다.
오, 센스 취향. 응. 아, なんか 고급스러운 라면.
색깔도. 근데 사람들이 매운 거 못 먹는다는데 빨간 거 괜찮은가?
맛있습니다. 좋아합니다.
그러면 요거를 또
네.
고기를 또 다 얹어서.
와, 나도 그렇게 하고 싶어. 나도 그렇게 하고 싶어.
<laughs> 이거
이거도 이거를 <laughs> 이거 작은 거로 해야 되구나.
너무 큰데? 아, 여기 옆에 있네. 요거.
이 친구가
뭐든지 이게 토핑이 얹어 있어야 맛있다고.
이 친구가 좀 카트가 안 돼가지고 카트가 안 됐어요. 와, 드십시오, 드십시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떠십니까, 선생님? 어떠십니까, 선생님?
일단 맛있는데 면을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약간 꼬들꼬들한 거 아니면은
아직
저는 꼬들면을 좋아해요. 지금 딱 좋아.
아, 정말이에요? 약간 딱딱하는 게 좋아요, 저.
그럼 지금 먹어야 돼요.
네, 잘 먹겠습니다. 라면하고 고기, 이렇게 비싼 고기랑 라면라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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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
사유리는 못 먹는 새우도 여기다 넣어 먹어야지.
<laughs> 새우? 오. 음, 음, 음. 맛있. 음. 이렇게 선생님처럼 헬스장도 운영하고 계시면 더 그냥 F만 갖고 일은 못 하시잖아요, 솔직히.
일반 회원들한테는 그래도 F처럼 해야 되는데 이제 선수 준비하는 친구들한테는 F 같이 해주면 애들이 진짜 열심히 안 해.
음, 음.
네. 만약에 이제 사유리가 내 레슨 듣는데 10개를 분명히 할 수 있는 사람이 갑자기 8개째 아, 뭐 스고이라 그러면 안 되지. 뭐야, 아파 아파 막 이래. 이따 이따 막 이러는데 딱 보이는데 그래서 그러면은 사유리 아파요? 걸을게요 이러면은 내 책임이란 말이야. 그래서 그때는 아, 장난하지 말고 빨리 해. 이제 공감해주면 안 돼. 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좀 변할 수밖에 없죠.
그쵸. 건강 100%, F 100% 사유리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게
<laughs> 아, 저는 그래서 트레이너가 안 맞아요. 저는 건강 100%의 사람이라 F가 100%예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다이어트 하려고 해도 너무 어렵잖아요. 근데 아, 선생님이 어제 그렇게 많이 먹었어요라고 하면 아, 그렇구나 너무 힘들지. 근데 힘든 마음이 그러니까 공감돼서 밤에
뭔 일이 있었겠구나.
집에 가서도 너무 속상하겠다.
어,
먹었구나. 먹으면 안 되는데 먹어버리는 그 아픔이 <laughs> 계속 계속 느끼게 돼서 아, 진짜 트레이너라서는 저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이 나서 그러니까요.
음, 어, 음, 인정, 인정.
너무 여자분들이 진짜 한 번이라도 그 입 터지게 하면 너무 슬퍼하시잖아요.
맞아, 맞아.
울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럴 때 울으면 안 되는데 저도 <laughs> 촉촉해져서
어, 안 돼. 그러면 안 돼.
안 됩니다. 맞아요. 안 됩니다. 일이 할 때도 티가 필요하잖아요. 그쵸?
아, 무조건 필요하죠.
그쵸?
뭐 깜짝이야.
머리쇼 맞죠? 그래서 그쵸? 그러니까 이것도 제가 고쳐야 되는 부분입니다.
음,
더,
그러니까 이게 너무 그게 심하면 좀 이제 이상한 사람들한테 또 사기 당할 수도 있고, 좀 의심을 많이 할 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그거는 괜찮아요. 저는 F가 100잖아요. F 100%는 진짜 식스센스 같이 딴 사람이 거짓말을 하거나 그런 거는 딱 보면 여기에 보여요. 여기에.
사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잘해주고 밥 먹이는 게 사유리한테 사기치려고 이러는 거 빌드업인 거 몰랐죠?
<laughs> 괜찮아요. 아니, 선생님, 뭐네. 선생님 뭐지? 어떻게 말해야 돼? 진심으로 착한 사람. 진심으로 착한 사람이에요. 아시나요? 그리고 제가 F 100%니까 뭐 사람들한테 말을 할 수 있어요. 완전 착한 사람이에요.
아유, 아닙니다.
아니, 착한 사람인데 너무 착하게 살지 말으라고 좀 해야 됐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아닐까요?
맞아, 맞아. 그건 팩트.
그래서 선생님이 좋아요. 너무 착하니까.
그러니까 저도 약간 사유리랑 같은 솔직히 말하면 스타일인데 이제 약간 겉으로 좀 세 보이는 척 하는. 나한테 함부로 접근하지 마.
<laughs> 왜 먹었어요?
나한테 함부로 접근하지 마. 나 뭐야. 솔직히 정도 저도 좀 쉽게 좀 빨리 드는 스타일이고.
네, 죄송하지만 선생님도 외모 자체가 너무 쉽지 않은 남자라서 진짜.
그래가지고. 아, 무서워서? 근데 이거를 저도 좀 해명하고 싶은데 저는 인상을 절대 쓰고 있지 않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DM 가끔씩 몇 명씩 오는데 선생님 너무 인상 쓰고 계셔서 인사를 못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는 게 몇 가지 있어요. 근데 저는 절대 인상을 항상 저는 기분이 좋아요. 항상 인상을 쓰고 있지 않는데 이게 굳이 변명을 드리면은 제가 눈이 좀 안 좋아요.
아, 정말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찡그리고 운전할 때도 맨날 이러고 있다 보니까 이게 습관이 돼 있어서.
아,
근데 절대 이제 항상 화가 나 있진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진짜, 진짜 부드럽고 진짜 소녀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거기다 원래 제가 표정이 또 없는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표정이 다양하지가 않아요.
포즈가.
거의 한 사람들이 수만 가지의 표정이 있다고 얘기하는데 저는 진짜 한 5가지? 거의 표정이 없어서. 그래서 제 가족들도 그렇고 주변 지인들도 너는 뭐가 좋은지 뭐가 나쁜지 이걸 잘 모르겠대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약간 <clears throat> 내색도 잘 안 하려고 하고. 근데 이게 20대 초반에는 이게 더 심했거든요, 포커페이스가. 당연히 속으로는 엄청 싫은데 그냥 웃으려고 하고. 근데 이게 확실히 점점 쌓이니까 조금씩은 티가 나더라고.
아.
커피 드실래요?
저는 있어요.
카페 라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또 고기를 먹고 또 마무리는 또 디저트가 꼭 필수 아니겠습니까?
네.
이제 또 괜히 뭐 굳이 이런 말을 하자면 유지방이 여러분들이 살찌는 최고지만 우리도 즐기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유리장이랑 함께 디저트를 또 먹으러 왔고, 여기 또 유명한 게 또 여기 약간 빙수인데 실타래 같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지금 빨리 먹어보고 싶은데, 그거랑 이제 또 요거 두 개는 제가 좋아하는 아직도 그 찹쌀떡, 예, 팥이 들어있는 찹쌀떡과 이제 브라우니, 예, 요거 하나씩 해서 이제 마무리로 먹고 이제 오늘 마무리할 건데 일단 먹어볼까요, 우리 이거?
그러니까요. 오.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와, 저 처음이에요. 이렇게 생기는 거.
이런 건 처음 먹어봐요.
네. 신기해.
일단 사유리장이 그래도 이제 약간 카메라로 이렇게 사진 찍는 게 없으셔서 이건 제가 또 남겨놔야지.
<laughs>
뭔가 역할이 좀 바뀐 것 같지만 하나씩 남겨놓고 남는 건 또 사진이기 때문에.
와. 네.
자,
잘 먹겠습니다. 오, 신기해. 面白い。
녹차 맛이 아주
面白い。 와, 녹차 맛이 진해요. 진해요. 와.
일본에서 또 말차가 또 엄청 유명하잖아요.
인기예요, 인기, 인기.
네.
건강에 좋은 이미지가 너무 세서.
그렇죠, 그렇죠. 이제 팥이 또 있어서 팥과 함께.
근데 이렇게 생기는 팥빙수라면 비비는 거 아니시죠, 아마?
비벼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퍼서. 저 잘 모르는데. <laughs>
<laughs> 저도 이런 빙수 처음 먹으니까 어떻게 먹는 거지?
여기 똑같이 인절미 가루도 있고.
맛있어. 입먹이뇽.
음.
어? 갑자기 궁금하게 생겼는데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국을 이제 서로 이제 같이 떠먹는 문화면은 일본은 이제 좀 따로 떠먹는 좀 문화잖아요.
음, 음, 음. 아, 맞습니다. 음, 음, 음. 맞습니다.
그럼 약간 이런 팥빙수를 먹을 때는 어떻게 해요?
따로따로 하나씩.
아, 따로따로 시켜서. 아,
네, 너무 신기하는 게 한국은 이런 거는 같이 먹잖아. 그래도 페트보틀을 같이 안 먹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왜요?
어, 근데 그거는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어.
그 일본은 괜히 그거 먹고 있는 거를 다른 친구가 먹을 때 입 붙이지 않으면 더럽다고 생각하고 있다고 느끼니까 일부러 붙여서 먹는데 그러니까 친구끼리 이렇게 한 명씩 먹다가 둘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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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오히려 이제 뭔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만약에 마시면은 제 침이 막 여기 들어가져서 이 사람이 좀 거북해 하지 않을까?
응, 응.
약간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입을 떼고 먹죠. 우리랑 반대지, 오히려. 예.
그쵸. 그 상상.
약간 우리랑 생각하는 게 아예 반대구나.
근데 대준비할 때는 너무 바쁘시면 새로운 아니 같은 거는 못 보셨죠?
저는 얼마 전에 그것도 새로운 에피소드 나와서 봤어요. 그 레벨업 하는 거.
음.
나 혼자 레벨업.
아, 진짜요? 요즘 레벨업 안 한국말은 뭐죠 그거?
나 혼자만 레벨업.
아, 예, 예. 진짜 인기 많은 것 같아요.
성진우? 응.
그러니까요.
그게 원래 웹툰으로 나왔었던 거죠.
맞아요, 맞아요. 저는 웹툰으로 보고 있었는데.
아, 근데 원래 한국 거예요?
한국어, 한국어.
근데 일본 거로 알고 있어요.
아,
한국 거예요?
한국어, 한국어예요,
아,
아, 난 일본 건 줄 알았어.
한국어. 저 웹툰에 맞게 쓰는 그림이나 일본은 웹툰에 맞게 쓰는 건 아니라서 전 달라요. 어느 쪽이 좋거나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고멘나사이. 하이브로 드셨어요?
응? 한 입, 한 입.
우와. 사나이구나.
무조건 한 번에 넣어야죠.
오, 멋있다.
동실! 동실아, 너밖에 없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사유리짱과 용인에 있는 남사고기와 남사커피에서 이렇게 먹방을 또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너무 일단 배가 터질 것 같고, 오늘 저녁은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사유리도 분명히 또 가서 또 이제 유산소를 또 타러 분명히 갈 것 같고, 오늘 너무 맛있는 식사를 또 제공해주신 남사고기 사장님께 또 감사드리고, 또 이 맛있는 또 디저트까지 지원해주신 남사커피 사장님께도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기회 있으면 또 우리 메인이라고 좀 그렇구나. 단골 손님이 우리 사유리짱과 또 좋은 컨텐츠로 또 한번 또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아, 제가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었어요.
오늘 맛있게 드셨나요?
예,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사유리 아까 계속 끊임없이 먹더라고요. 오늘 한 1, 2kg 정도 쪘을 것 같아서 <laughs> 조만간 올해는 내가 봤을 때 시합을 못 뛰시지 않을까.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오늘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야무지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네.
자, 안녕.
바이바이.